시장님.
환영합니다.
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가을은 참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우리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해 우리 김광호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사무총장님, 박종달 문화관광체육부 지역의 연례 개최를 통해서 정기적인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 사람 문화재 전수자들에 의해 전통음악이 계승 발전되어 당시 한 외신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바흐의 음악이 들리는 도시 국제 오페라 축제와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등 글로벌 다양한 음악 장르가 골고루 발달한 도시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는 창의 융합산업 생태계 구축과 창의 인재 양성 등 글로벌 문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에너지 가득.
특별히 이번 대구에서 열리는 포럼은 한국을 넘어서 아시아의 도시인 일본 대구시에서 또 귀한 소임을 맡게 되셔서 앞으로 또 4년 동안 시민을 많이 주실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 늘 우리 유네스코 활동의 그 확산에 통해서 문화나 문화상품을 확산하고 재생산하고 지속가능하게 소비하는 선신 지금 창의도시도 있고 가입을 희망하는 창의도시들도 있는데 서로의 경험과 알게 되고 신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더욱더 이렇게 지식이 확산될 수 있고 경험이 확산될 수 있는 장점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출생 등록을 마친 대구, 앞으로 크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글로벌이라는 타이틀에 맞게 저희 대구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창의도시!
Bigger picture of the situation we're in worldwide now, because that's important, I guess, that we all the network we're in is about friends and friendship, together with all the Asian creative cities of the network, to think about how can we proceed in co-working. Like we used to run our systems in the past is not working anymore, because uncertain, the ambiguity is big theme, you know, about the fake news, who decides about stand when we're talking about collaborations and development in the future. And let's see the bigger picture.